안녕하세요. 데이바이주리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여기는 어, 작약의 의성이에요. 의성하면 여러분 뭘 알고 계세요? 보통 마늘로 많이 유명하죠. 옆에도 마늘밭 있는데 마늘로 유명하고, 또 하나가 동계올림픽 때 컬링으로 또 의성이 많이 알려졌어요. 근데 저한테는 의성은 작약의 고장이에요. 그래서 꽃을 하나 두 개는 저도 봤는데 이렇게 밭으로 있는 거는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오자마자 어, 영상 찍을 거 막 준비해야 되는데 거의 꽃멍하고 있었어요. 정신을 잃고 향에 취해서 한참을 보고 있었는데, 작약 꽃을 저희 향료로 써요. 어, 이름이 피오니 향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맡아보면 어, 약간 그 은은하고 깊고 화사한 향이 전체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어요. 너무 환상적이에요. 그러면 정신을 차리고 제가 이 한약재인 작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작약은 다들 모란꽃, 작약꽃만 헷갈려요 얘기하시는데 어, 꽃 피는 시기가 좀 달라요. 지금이 오월 십구일이어서 오월이 되면, 초여름 오월이 되면 작약꽃이 피기 시작하고 모란꽃은 그 전에 펴요. 그래서 모란꽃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작약꽃이 피고, 그리고 어, 작약은 작약과 모란이 같은 물레나무 속의 작약과 식물인데 어, 작약은 풀이에요. 어, 여러 해살이 풀이고 모란은 목본이에요. 나무죠. 그래서 그 점이 좀 다르고, 잎을 봐도 꽃도 모양이 조금 다른데 잎을 보면 이 작약 잎은 조금 맨질맨질하고 광택이 나요. 모란꽃은 그렇지 않고요. 모란도 작약도 둘 다 약재로 쓰거든요. 뿌리를 약재로 쓰는데 모란 뿌리의 껍질을 벗겨서 목단피란 약재로 쓰고요. 이 작약의 뿌리를 썰어서 저희가 어, 작약으로 약재를 쓰죠. 작약의 효능을 간단하게 하나만 뽑아보자면 근육, 뭉쳐진 근육을 이완시키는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는 근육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뭐죠?
이런, 어, 팔다리를 쓰는 골격근, 우리 몸의 오장육부의 장기를 구성하는 평활근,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근육 모두를 이렇게 이완시키는, 뭉친 근육을 이완시키는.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 이 근육들이 막, 음, 불수의적으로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멋대로 움직여서 뭉치게 되면 우리가 뭐라고 느껴요? 네, 쥐난다고 느껴요. 어, 그래서 밤에 다리가 꼬여가지고 그냥 발가락 하나에 힘줬을 뿐인데 종아리 전체 허벅지가 막 쥐가 나가지고 깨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이럴 때 좋은 약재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 몸 안에 근육으로 이루어진 장기 중에 자궁평활근, 그러니까 자궁평활근도 생리 시에 근육이 뭉쳐가지고 생리가 나올 때 통증을 느낀다. 이럴 때 좋겠죠. 그리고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서 위장이 리드미컬하게 잘 움직여야 되는데 얘네들도 리드미컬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뭉쳐서 아프면 이럴 때 생기는 복통은 또 작약으로 치료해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근육이 뭉친 거에 풀 때 작약이 좋고, 또 하나가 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서 밤에 자다가 막 땀 흘리는 거예요. 이걸 자한, 도한이라고 하는데 식은땀 흘릴 때 그때도 좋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약재에 들어가는 자세한 효능들은 조금 이따가 더 알려드릴게요. 여기 밭, <laughs> 밭 대표님에게 허락 받았어요. 허락 받아서 하나만 뽑아보겠다고 했는데, 예. 아. 아. 기어이 캤어. 이게 이제 작약 뿌리예요. 작약 뿌리고 이거보다는 조금 더 커야 돼. 커야 되고 이런, 이런 큰 애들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막 달리는데요. 이거를 캐서 세척해서 말려서 이제 어슷썰기로 썰어서 이제 유통이 되죠. 어. 어, 이왕 캤으니까 제가 한번 맛봐 볼게요. 음, 맛은 쓰고 셔요. 그러니까 작약의 맛은 쓰고 시고, 또 성질은 약간 냉랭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쓴맛이 도는 약재들은 대부분 이런 화를 약간 내려요. 근데 이 작약은 간화를 내리는 효능이 있죠. 음. 그리고 신맛이 있으면 보통은 제가 오미자 할 때 설명드려서 쉬면 아, 쉬어 하면서 어, 움츠리잖아요. 그래서 수렴하고 뭔가 진액을 보하고 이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근육이 고목나무처럼 말라서 긴장되고 아플 때 이 작약이 진액을 보해주기 때문에 통증을 없애는 효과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의성에서 한 시간 반을 달려서 여기에 왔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봉화에 있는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약용작물연구소예요. 경상북도는 우리나라 약용작물의 재배량과 생산량이 거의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데요. 국가작물 오십오 종 중에 삼십 종이 이 경상북도에서 재배된다고 해요. 어, 여기 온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의성에서 작약을 봤잖아요. 근데 꽃도 다양하고 흑엽도 있고 겹꽃도 있고 색깔도 다 다르고, 그런데 여러 가지 종류가 많다는 거예요. 그 종류가 많은 작약들이 여기 약용작물연구소에서 다양하게 자라고 있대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구경해 볼게요. 저기 가면 그 작약의 종자를 보존하고 연구하는 밭이 있는데 거긴 우리가 가볼 수 없고, 여기는 번외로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근데 의성보다 봉화가 조금 위쪽이다 보니까 아직 꽃이 그냥 봐도 좀 덜 폈죠. 근데 핀 꽃을 보니까 아까는 그 그냥 뿌리를 약재로 쓰기 위해서 밭으로 키우는 거고, 이거는 보면 꽃이 엄청 다양하게 많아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쁜 겹꽃도 있고요. 또 색깔이 이렇게 찐 분홍도 있고, 이렇게 하늘하늘한 핑크. 향도 얘랑 어, 아까 밭에서 봤던 거랑 달라. 아까 우리가 밭에서 봤던 거는 아 그래, 주로 이 꽃이었어요. 이렇게 좀, 어, 겹꽃이지만 이렇게 꽃잎이 많지 않은. 이거 봐봐요. 이 꽃 너무 이쁘죠? 이건 꼭 조화 같아. 조화같이 예뻐. 어, 너무 예쁜 빨강. 이게 작약의 꽃말이 수줍음인데 얘는 아니야. 얘는 이렇게 농염한 이렇게 좀 섹시한 이런 <laughs> 이런 꽃인데, 어, 여기 이 색깔도 이쁘지 않아요? 이거는 또 다른, 또 다른 찐 분홍인데 너무 이쁘다. 어머! <laughs> 향이 너무 좋아. 아니, 맡아봐봐. <laughs> 그치? 다른 애들은 진짜 다르지? 정말 작약은 요즘은 꽃도 화해용으로 많이, 어, 우리, 우리들의 눈을 즐겁게 해준다고 하는데, 뿌리는 건강을 위해서 쓰이고, 어, 꽃은 우리의 그 마음을 아름답게 하는 걸로 쓰이는 작약 칭찬해. <laughs> 여기는 약용작물 연구소 내에 있는 한방 전시관이에요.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실게요. 조선시대 한의원 풍경도 있고 우리나라 십 대 약초에 대해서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복분자, 양유, 오미자, 우리 오미자, 문경 오미자 갔다 왔잖아요. 그리고 길경, 어, 진부의 당귀 갔다 왔고, 어, 산약, 안동의 산약, 황기, 오가피, 우리 제주도에서도 오가피 보고 왔죠. 천궁, 산수유, 산수유는 구례에서 또 보고 왔고, 많이 봤다, 그죠? 어. 이렇게 보면 약재 실물을 표본으로 어, 경기도, 강원도, 충북, 충남 이렇게 지역별로 어, 대표적인 약용작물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또 국내산과 우리 약초를 비교로 또 설명해 놨어요. 설명해 놨는데 구기자도 어, 국산 구기자랑 이제 중국산 구기자랑, 오늘 우리 보고 온 작약도 국산이랑 중국산이랑 어, 외관상으로 어떻게 다른지, 효능 효과가 조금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도 좀 설명을 해놨고요. 의성에 오시면 작약밭의 꽃을 구경하시고 꼭 와보셔야 될 곳이 한 곳 있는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신라시대 때 의상대사가 지으신 고운사라는 절이에요. 여기가 이 정도 큰 규모인데도 입장료를 받지 않는 몇 안 되는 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의성에 오시면 꼭 놀러 오시는데, 고운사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가 우화루라는 약간 한옥 카페, 템플 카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곳인데 어, 여기 저희가 어, 이런저런 얘기 드리려고 여기 들어왔어요. 제가 주문한 차는 여기서 자체로 다섯 가지 허브를 어, 모아서 만든 이제 허브차고요. 티백도 특이하다. 음, 너무 좋다. 요거는 우리나라 마와 어, 연근을 갈아서 만든 간식. 요거는 연꿀약과, 요거는 연근이 들어간 양갱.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볼게요. 아까 요거 캤잖아요. 요거. 요게, 요게 작약인데 요건 아직 좀 덜 자라가지고 이렇게 좀 가늘고, 원래는 많이 두꺼워요. 두껍고, 어, 이게 작년에 캔 작약을 말린 거. 요거를 이제 뜨거운 물에 제가 우려서 지금 어, 마시려고 우려놨는데요.
아까 캤을 때, 어, 작약의 맛은 약간 쓰고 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말린 작약으로 만든 차도 약간 씁쓸하고 시큼한 맛이 나면서도 향그러워요. 아까 밭에서, 어, 모란과 작약, 꽃이 어떻게 다른지를 설명을 드렸는데, 그 약재인, 약재인 목단피와 작약은 그 염기서열을 분석을 했거든요. 약리적으로 얼마나 차이가 나나. 이 약재 두 가지 다 물레나물과의 작약과 식물이지만, 어, 어떻게 다르나 하고 염기서열을 분석을 해봤어요. 근데 아주 놀랍게도 구십육 퍼센트가 같고 사 퍼센트가 다르다고 해요. 근데 이 사 퍼센트의 다름에 약리작용이 차이가 나는 거죠. 어, 목단피와 작약이 함께 들어간 처방들이 좀 있거든요. 이 처방의 효능이 어떤 거냐면 생리통, 약간 목단피는 조금 청열 쪽으로 더 효과를 내고요. 그 다음에 작약은 지통 쪽으로 효과를 내고, 청열 양열하고 하나는 거지통하고, 이 두 가지 약재가 만났을 때 뭔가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작은 근육이 뭉쳐서 생기는 생리통에 정말 좋은 거죠. 그리고 작약의 약효를 설명할 때 이 작약감초탕이 빠질 수가 없어요. 한의원에 이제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 저희들이 많이 처방을 내는데, 어, 다리에 너무 쥐가 나요 하시는 분들은 이 작약과 감초를 섞은 약을 드려요. 배합한 약을 드리는데 이거 제가 한번 뜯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아, 이렇게 정제로 보여요? 정제로, 정제로 나와요. 그래서 작약을 달여서, 어, 분말 내서 이렇게 타정을 해가지고 정제로 아주 먹기 간편하게 만들어 나오거든요. 그리고 감초. 감초도 이렇게 나와요. 감초도. 작약 두 개, 감초 하나 섞은 처방이 작약 감초탕인데, 이 처방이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다리 쥐나고 종아리 쥐나는데 저희들이 많이 처방하죠. 또 작약이 들어간 처방하면 쌍화탕이 빠질 수가 없어요. 쌍화탕이 기본이 되는 약재들이 있죠. 사물탕, 숙지작약, 천궁, 당귀. 아, 그래. 그 진부에 우리 당귀 보고 왔잖아요. 이 당귀와 작약도 궁합이 정말 잘 맞아요. 우리 당귀는 활혈, 그 다음에 보혈 한다고 말씀드렸고, 역시나 생리통이 좋다고 제가, 어, 진부 데이바이주리 촬영 갔을 때 말씀드렸잖아요. 보혈도 하고 진통도 하고, 그래서 생리통이 정말 좋은 궁합이에요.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에도 많이 활용이 되고 화장품 제조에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 경작량이 더 늘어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약용작물을 경작하는 농민들에게 굉장히 효자 상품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작약을 찾아서 의성에 와봤는데요. 시월 이후에 와서 뿌리를 보여드릴 수도 있었는데 작약꽃이 너무 예뻐서 제가 오월 중순에 찾아왔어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오월에 작약꽃 보러 의성에 놀러 오세요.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나중에 또 만나요.